오늘부터는 요한복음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은 요한복음의 서문으로 요한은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말씀이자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복음 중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은 시각으로 바라봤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요한복음은 공관복음과는 다르게 이 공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이 요한복음은 공관복음과는 다르게 태초에 창조로부터 기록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삼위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또 창조에 함께 참여하신 분으로 강조하며 요한복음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부터 보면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태초라는 시간은 우리가 한정할 수 없는 그러한 시간이죠. 그 영원 전부터의 그 무한한 시간을 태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말씀이셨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처음 시작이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시작하는 것과 대비하여 말씀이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창조에 함께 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한복음 1장 1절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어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대한 사상가나 선지자 또는 높은 도덕을 가진 당대의 위인 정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중요한 정체를 간과한 그런 것이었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또 창조에 관여하신 분이시며 태초부터 계셨던 삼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창세기에서도 보면 창조 사건을 기록하면서 우리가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창세기에는 우리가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죠. 창조에 함께 하셨고 영원 전부터 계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만들어진 그러한 신이 아니라 또 태어나신 그런 어떤 한 사람의 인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존한다라는 것은 영원히 존재하신다라는 것이죠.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분이 바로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예배하고 순종하며 따라야 할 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친밀히 교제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즐거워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이라고 기록된 원어는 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로고스라는 단어는 기록된 말씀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당시 그리스 철학에서 세계 법칙을 설명할 때 사용하는 용어가 바로 이 로고스라는 단어였습니다. 요한은 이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면서 태초부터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의 창조의 법칙으로 설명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절과 2절에 사용한 함께라는 단어는 이 헬라어의 전치사 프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근데 이 단어의 의미는 무엇 무엇을 향하여 누구누구에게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예배라는 원어를 살펴보면 프로스퀴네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누구누구에게 입맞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한 프로스라는 그 단어는 단순히 하나님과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함께 하셨다라는 그런 의미를 훨씬 더 초월하여서 그 삼위 하나님의 굉장히 친밀하고 그러한 어떤 인격적인 교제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 친밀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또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또 온전히 계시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완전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셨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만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우주의 비밀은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교회다라고 우리는 많이 듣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3절부터 보면 말씀이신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또 모든 창조물의 생명이시고 빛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에서 말씀으로 생명과 빛이 이 세상에 임하게 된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생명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를 통하여 말씀으로 이 땅에 나타나신 줄 믿습니다. 이 땅은 죄와 사망으로 또 어둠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땅이었습니다. 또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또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빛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어두움은 사망이죠. 이 땅 가운데 햇빛이 없으면 모든 생물들은 다 죽을 것입니다. 어두움은 곧 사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빛이시고 완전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영원한 빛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새벽의 여명이 이 밤의 어두움을 자연스럽게 몰아내듯이 주님의 빛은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또 그 빛을 받아들이고 모셔드린 모든 사람들을 빛 가운데로 걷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6절부터 보면 사람은 그 빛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처럼 또 위대한 사람도 그 빛을 증언하는 증인일 뿐이지 그 빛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빛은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속이고 미혹하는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있습니다. 또 그 교주들은 스스로 자기가 빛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빛이라고 속이는 자들에게 절대 미혹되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빛이신 주님의 오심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뉴스들을 통해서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스스로가 빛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이단 사이비 교주들은 더욱 어두워지고 또 추하게 되어서 그렇게 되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빛이 되고자 하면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빛의 증인이 되고자 하면 그 빛을 우리 안에 받아들임으로 우리는 빛나게 되는 존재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을 시작하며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먼저 태초부터 함께 하셨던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창조에 관여하신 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삼위 하나님의 친밀함은 서로 함께할 뿐만 아니라 서로 내주하시고 내재하시는 그러한 관계이십니다. 성령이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은 또 아들 안에 거하시고 아들은 성령 안에 거하시며 서로 연합하고 내주하시고 내재하시는 관계가 바로 삼위 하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게 삼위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것은 우리에게 서로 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그러한 내재, 서로 상호 내재하는 그러한 관계들을 예표로 보여주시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할 때 우리는 그분의 놀라운 생명과 능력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놀라운 생명과 빛이 있습니다. 사망과 어두움을 향해 죽어가고 있는 이 땅에 참 생명이시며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유일한 생명이시고 유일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침례 요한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증거는 완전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이고 또 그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구원을 주는 통로로 사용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대한 침례 요한조차도 빛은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유일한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을 우리 안에 받아들일 때 우리는 생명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분을 우리 안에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빛을 받아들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이시고 영원한 빛이시고 영원한 능력이신 그분 안에 우리가 있기만 하면 우리는 온전한 생명과 또 빛과 능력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시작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말씀 가운데 깨닫는 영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이시고 빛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함으로 또 우리 안에 그분을 받아들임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빛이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은 다 사라지고 완전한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 이 아침도 우리가 마음으로 또 주님 앞에 소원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이미 응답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또 우리의 구하는 것을 주님 앞에 관철시키는 그러한 낮은 수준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성숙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소망합니다. 따라갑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